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인간에게 찾아오셔 질문을 두 가지 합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지금 복음을 듣고 영적 싸움을 하시면 내 위치가 다 드러납니다. 나는 굉장히 잘 살았어. 나 이 정도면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은 내가 서 있는 위치가 굉장히 비참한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불타는 고통 가운데 있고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은 그런 비참한 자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밝혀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도 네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딘 줄 알고 있냐? 신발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서 있는 곳을 물어봅니다. 물어보시면서 물어보니까 아담이 이렇게 대, 대답해요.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건 아담이 자기를 진단한 내용이죠. 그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누가 너한테 그렇게 가르쳐 주더냐? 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각 있는 지역에서 날마다 주 이름 부르시는 우리 많은 등대님들, 등대지기들, 어, 이 빛을 갈고 닦아서 내 무너진 성전을 지금 많은 분들이 재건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영혼이 살아나고, 나를 통해서 죄 문제 해결받고, 나를 통해서 사단이 운명 사주팔자를 지고 있는 사단이 꺾여지는 일들이 지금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들 토요 세미나 또 제자훈련 세미나를 통해서 오셔서 이 말씀을 응, 받은 응답을 나눠주시는 거 들어보시면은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영혼이 소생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동일하게 지금 많은 분들이 무엇을 모르시냐면은 내 마음과 생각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집 나간 내 마음을 찾아오세요. <laughs> 이렇게 내 마음과 생각을 좀 찾아오세요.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는데, 오늘은 성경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자 말자, 선악과를 따먹, 따먹고 죽어버리지 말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찾는 부분에 조금 도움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에 보시면 이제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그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니 같이 먹었어요. 먹고 난 후에 창세기 삼 장 칠 절에 보시면은 제일 처음에 나타난 증세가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사람이 하나님 떠나, 떠나자 말자 제일 먼저 나타난 증세가 자기가 옷 벗은 거를 알게 됐어요. 요거는 무슨냐면은 내가 벗었으니까 수치스럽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을 뜯어가지고 자기의 수치심을, 수치를 가린 것이에요. 원래 인간에게는 빛이 있어서 자기의 수치, 다른 사람의 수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치도 없었고. 그런데 자기의 벗은 몸을 볼 때, 또 상대의 벗은 몸을 볼 때 부끄러움을 느낀 것이죠.
지금도 사람들이 옷 벗고 다니지 않잖아요. 자기 옷을 가지고 다 자기 몸을 가리고 다닙니다. 요거는 사람이 하나님 떠날자 말자 하나님 앞에, 인간 앞에 자기를 감추고자 싶은 하는, 감추고 싶은 마음이 들어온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수치심, 또 좀 부드럽게 말하는 부끄러움. 내가 부끄러워서 수치스러워서 내 자신을 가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해 입었어요. 치마를 만들어 해 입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팔 절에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하나님 떠난 날 자연계도 저주를 받아서 이제 바람이 붑니다. 아담과 하와가 원래는 벌거벗고 살아도 그 바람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에덴 동산에서 안전하게 생활했어요. 근데 바람이 불 때 하나님께서 찾아왔어요. 찾아오셔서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 낯을 피하여 수치심을 느껴가지고 자기 옷을 입었는데 자기가 벌거벗은 것이 보여서 창피스럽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그걸 겨우 가렸는데 지금 하나님 아버지 소리가, 여호와 하나님 소리가 들렸어요. 바람이 또 부네요. 문제와 사건이 왔는데 바람이 부는데 하나님 소리를 듣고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부르, 부르기도 전에 얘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이죠. 듣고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지금 얘가 아담이 이상해진 것이죠. 소리를 분명히 들었는데 저기 하나님 계신 거 아는데 가지 않아요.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피해서 도망갑니다. 피해서 도망가가지고 도망간 자리가 어디냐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요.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하나님하고 평상시에 대화를 했는데 그분을 피하여 가는 곳이 나무 사이에 숨어요. 근데 지금 아담이 지금 이게 많은 능력이 많이 떨어진 것이죠. 근데 그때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인간에게 찾아오셔 질문을 두 가지 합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지금 복음을 듣고 영적 싸움을 하시면 내 위치가 다 드러납니다. 나는 굉장히 잘 살았어. 나 이 정도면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은 내가 서 있는 위치가 굉장히 비참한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불타는 고통 가운데 있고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은 그런 비참한 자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밝혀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도 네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딘 줄 알고 있냐. 신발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서 있는 곳을 물어봅니다. 물어보시면서 물어보니까 아담이 이렇게 대, 대답해요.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건 아담이 자기를 진단한 내용이죠. 그죠? 하나님 앞에 가서 자기를 진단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 다른 사람 탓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동산에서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소리를 듣고 들었어요. 그런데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요게 아담이 자기를 진단한 내용입니다. 내가 지금 동산에 있다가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해서 숨었나이다. 자기 상태를 하나님 앞에 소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이, 이 정도 이야기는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자꾸 누가요? 저 사람이요. 남편이요. 아내가요. 자녀가요. 예, 그렇게 문제 원인을 찾으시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하나님 소리를 들었는데 벗었으므로 두려워해서 숨었나이다. 아담이 하나님 앞에 가서 이렇게 자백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이거 지금 제가 좀 쉬운 말로 할게요. 누가 너한테 그렇게 가르쳐 주더냐. 지금 아담은 하나님하고 대화하지 않고 자기 문제 사건을 자기가 해석을 했어요. 문제가 왔습니다. 갑자기 보이지 않던 나의 수치심, 나의 벗은 몸이 보이고 하나님이 두려워지고 또 어디로 도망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이런 생각이 막 들어오는데 들어왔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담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가 그렇게 가르쳐 주더냐, 누가 네게 알렸느냐. 우리가 지금 많은 분들이 하나님 만나기 전에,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많이 배운 것들이 있습니다. 아담 어디 가서 배웠는가요? 아담은 사탄이 시킨 대로 한 것입니다. 사탄이 죄를 짓도록 했죠. 그죠? 범죄한 대로 사탄이 시킨 대로 선악과를 따먹고 죽어버리고 나니까 그 어리석어진 생각이 있어요. 어리석은, 어리석은 생각. 하나님 낯을 피할 수 있다는 그 어리석은 생각. 나무 뒤에 가면은 하나님을 못 만날 거라는 그 어리석은 생각에 자기보다 지혜로워 보이는 뱀이 나타나가지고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 말들을 아담이 그대로 넙죽넙죽 다 받아먹은 것입니다. 너 지금 벗었으니까 하나님 너 만나면 벌 줄 것이다. 너는 벌을 받고 죽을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죽일 것이다. 지가 죽여놓고 아담한테서 이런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너 그 부끄러운 거 가려라. 나뭇잎을 뜯어가지고 옷으로 해보면 이게 가려진다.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아담이 아무 생각 없이 나뭇잎을 뜯어가 옷을 해입었어요. 나뭇잎이 반나절만 되면 마릅니다. 말라가지고 그 나뭇잎 줄기가 오히려 나를 찔러요.
근데 원래는 아담이 굉장히 지혜로운 존재였습니다. 이 천지 만물을 하나님 대신해서 다스리던 존재가 그 뱀이 하는 말을, 그죠? 듣고 그 방법대로 그대로 실행해서 문제가 점점 점점 가중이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그걸 어디 가서 배워왔냐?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이 하나님 만나기 전에, 그리스도 만나기 전에 들어온 많은 지식들이 있어요. 제가 기도 다 이루었다 약속의 말씀 선포 기도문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 부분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진리의 말씀에 왔을 때 내가 세상에서 배운 지식은 다 싹 다 거짓말입니다. 어떤 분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렇게 <laughs> 하시던데 싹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가 계시되어지기 전에 내한테 들어왔던 많은 것들은 하나님께서 진단해 주셔서 누가 그렇게 알려주더냐. 그리스도를 통과하지 않은 많은 생각과 말씀들 누가 그렇게 가르쳐 줬나요? 그리스도 만나기 전에 형성되어진 나의 많은 생각들, 나의 마음들 누가, 누가 준 겁니까? 하나님 준 게 아니에요. 이거를 많은 분들이 하나님 주셨다고 생각하고 마귀를 빼고 해석을 하니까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탄을 빼버리면 이 모든 문제가 해석이 안 됩니다. 사탄 빼고 하나님하고 내밖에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내가 잘못했고 하나님이 잘못했고 하나님 내한테 벌 줬고 나는 잘 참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과 영원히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시작조차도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사탄이 아담에게 가서 무엇인가 말을 한 것이에요. 무화과 나무 잎을 뜯어서 옷에 입어라. 너 벗었으니까 하나님 앞에 가면 너는 죽는다. 하나님 앞에 가지 마라. 낯을 피해라. 나무 사이에 숨어라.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어리석은 지혜를 계속 넣어주는데 그것을 따라다니는 것이죠. 이거 하나님 안 만나면 해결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자백하지 않으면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그리스도가 계시가 되어지면 이 모든 나의 과거들이 마귀가 가르쳐준 많은 내용들이 진단이 되어집니다. 진단이 되어져야 빠져나오시죠. 그죠? 내가 지금 문제가 무엇인지조차도 모르고 내 마음과 생각도 모르는데 어떻게 빠져나오나요? 빠져나오지조차도 못합니다. 무지한 것이 무지한 것이 무엇인가요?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 무지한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무지에서 깨어졌어요. 아, 내가 사탄의 노예 포로 속국이었구나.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끊어졌구나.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는 상태가 되어졌구나. 그래서 무능하고 무지하고 무기력하고 무감각하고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감각 없는 자가 되었구나. 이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짐진 자가 짐진 자가 되었구나. 여기서 빠져나오시려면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후로 성령을 부어주셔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가 계시되어지기 전에 내가 받았던 많은 지혜로운, 지혜로웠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내가 살아가던 방법들, 그거 다 마귀가 가르쳐 준 겁니다. 내가 어디에 있으며 누구에게 교육을 받았는가, 내가 지금 서 있는 위치를 확인하시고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세계, 새 마음과 새 영을 받고 하나님과 장성한 분량에 자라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팔천만 성전 재건 운동, 내 혼자 최소 백 명은 책임져야 되겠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는 제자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저희들이 유월 오, 육, 칠일 날 제오 차 제자훈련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이 그리스도를 듣고 영혼이 소생되어진 자들이 옵니다. 또 지금 현장에서 주의 이름 부르면서 영적 싸움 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들으시고 여기 오시면은 이 하나님 만난 분들도 보시고 실제로 내가 또 메시지 들을 때 그리스도가 깨달아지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 하나님을 만나고 싶으신 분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 차 제자훈련 세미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